1대2 성경 공부를 은혜 가운데 잘 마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1대2 성경 공부를 마치면서 먼저 하나님의 성품을 말씀을 통하여 더 친밀하고 구체적으로 깨달아 알게 하시고 그 하나님을 오직 믿고 바라보며 의지하여 나아가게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전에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참 좋으신 하나님이셨던 아버지가 지금은 저에게 만물의 머리, 통치자, 권력자 되시며 선하시고 신실하신 아버지시며 그 값없는 은혜를 나에게 주신 은혜와 사랑의 하나님이시며 나와 함께 계셔 나의 무거운 십자가를 함께 지고 나아갈 수 있도록 내게 힘주시며 나의 방패가 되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나와 함께 계셔 내 안에 하나님이 거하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열매 맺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죄의 사슬에서 나를 해방시켜 주님의 거룩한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나를 이끌어 주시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이제는 내가 기도할 때 이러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나의 필요를 먼저 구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를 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시선이 향하는 곳에 나의 마음도 나의 시선도 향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겸손히 나를 돌아볼 수 있도록, 자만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도록 언제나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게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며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1대1 성경 공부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더 친밀하고 더 풍성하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전부터 들었고 알고는 있었는데 지금은 이 말씀들이 살아서 내 마음밭에 심기게 하시고 힘이 필요할 때, 방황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힘과 길이 되어 나를 일으켜 세워주시고 이끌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받게 하시고 평안을 누리게 하시고 주를 기뻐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의 말씀을 사모하게 하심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그 말씀을 굳건히 믿고 의지하여 내 삶에서 능력되어 나타나게 역사할 수 있도록 나를 더 붙들어 달라고 기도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전심으로 온 마음을 다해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믿음의 반석 위에 나를 굳건히 세워달라고 기도하며 말로만 믿는 믿음이 아니라 내 삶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내 삶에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넘치게 해달라고 간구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깨닫게 해주신 한 가지는 내가 먼저 변화되길 원하셨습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어디서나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상과 구별되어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가득히 넘쳐 내 가족을, 내 이웃을 목숨보다 사랑하여 세상이 그리스도의 제자인 줄 알도록, 그래서 무슨 일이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기를 원하신다고, 그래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리 할 수 있도록 나를 도와달라고 말씀을 항상 곁에서 사모하며 즐거이 묵상하게 하게 하시고 그 말씀 붙들고 기도하게 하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열매 맺는 자 될 수 있도록 인도함을 구하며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하나님이 그 값없는 은혜와 놀라운 사랑을 감사하며 기뻐하며 더 깊이 깨달아 알도록 인도해 주시고 계심을, 그리고 내 영혼을 날마다 새롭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